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드라이버 테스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얼마 전 도발적인 광고로 화제가 됐던 스릭슨 Z585 driver 테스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면서 제가 오늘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소감을 미리 말씀드리고 영상을 시작하자면, 제가 오늘 테스트했던 드라이버는 굉장히 평범한 드라이버였습니다. 도발적인 광고와는 좀 다르게 너무 평범한 느낌이었는데요. 최근 출시되는 거의 모든 드라이버들이 그렇겠지만 이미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다들 너무 좋기 때문에 평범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으로는 기대와는 달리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너무 평범한, 좀 특징적이고 특별한 모습이 없는 드라이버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면에서는 제 취향과는 좀 안 맞는 부분이 많기도 했습니다. 2019년 신제품인 Z85 시리즈 드라이버는 Z585 드라이버와 Z785 driver 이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두 드라이버의 차이점은 헤드와 샤프트를 분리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셀프 피팅이 가능한 슬리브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과, 그리고 바닥면에 있는 무게추의 위치가 조금 다르다는 점, 그리고 기본 샤프트가 다르다는 점이 차이점이고요. Z785 드라이버를 제가 시타를 해보거나 직접 만져본 건 아니어서 이 부분이 틀리다, 똑같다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차이점을 제외하고는 동일한 드라이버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게추의 위치도 Z585 드라이버가 좀 더 힐 쪽에 가깝게, 샤프트 쪽에 가깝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약간 드로우 성향의 헤드를 가지고 있고요. 샤프트 같은 경우에도 기본 샤프트 같은 경우에도 Z585 드라이버가 아주 약간 가벼운 샤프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Z585 드라이버가 클럽의 난이도가 아주 약간 낮게 세팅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점인데요. 저는 샤프트와 헤드가 직결된 클럽을 좋아하기 때문에 Z585 드라이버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2019년도 1월 달에 출시된 클럽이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정식 수입품 기준으로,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최저가 기준으로 했을 때 50만원 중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 클럽이고, 그리고 인지도가 높은 제조사의 클럽이고, 그리고 투어 에이지 샤프트가 기본 샤프트라는 점에서 가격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많은 드라이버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스트 클럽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던롭 홈페이지 클럽 렌탈 서비스를 이용했고요. 클럽 제조사로부터 테스트에 관련된, 영상에 관련된 어떠한 금전적인 물질적인 보상 없이 그냥 클럽만 렌탈 받아서 주관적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테스트 클럽 샤프트는 투어 AD iz-6, 강도는 S를 사용을 했고요. 클럽의 로프트는 9.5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참고로 드라이버 테스트는 최대한 비슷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샤프트는 60g대의 S 강도를 기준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9.5도에 최대한 가까운 로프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측정은 스카이트랙을 이용해서 측정을 했고요. 테스트 볼은 타이틀리스트 프로 V1 그리고 프로 V1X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테스트는 충분한 워밍업 후에 한 20개에서 30개 정도 시타를 하고 그 평균값을 측정을 했고요. 런치 모니터 측정 오류와 완전한 미스 샷은 평균값에서 제외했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살펴보면 비거리 면에서는 굉장히 평균적인 수치를 보여주었는데요. 지금까지 테스트했던 드라이버들의 평균 비거리가 한 246m 정도였는데 오늘 테스트했던 스릭슨 Z585 드라이버는 245m 정도의 평균 비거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백스핀이나 발사각 같은 부분에서도 다른 드라이버들과 거의 비슷한 특징적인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차이가 좀 있다면 드로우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는 점이었는데요. 드라이버를 잡아보면 클럽 페이스가 닫혀있는 게 느껴질 정도로 드로우 성향으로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무게추까지 힐 쪽에 가깝게, 샤프트 쪽에 가깝게 세팅되어 있어서 특히 더 드로우 성향이 강하게 느껴졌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20개의 측정 데이터에서 왼쪽으로 날아가는 샷이 16개 정도였을 정도로 드로우 성향이 굉장히 강한 편이었습니다. 타구감이나 타구음 같은 부분은 약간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개인 차이가 있는 부분이겠지만 대체적으로 스릭슨 드라이버의 타구감들이 조금 가벼운 느낌입니다. 헤드 안이 비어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타구감, 타구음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골퍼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과는 좀 거리가 있는 편인데요. 역시 이번 Z585 드라이버도 예전 스릭슨 드라이버들과 비슷한 타구음과 타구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카본 크라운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약간 닫혀 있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헤드 뒷부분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로우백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헤드의 모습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게 굉장히 보기 좋게 잘생긴 편입니다. 전체적인 클럽의 마감이나 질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바닥면 디자인은 수수한 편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요란한 디자인도 안 좋아하긴 하지만 Z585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단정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왠지 로고의 위치나 이제 그 앞에 좀 길게 파여진 부분은 조금 어색한 느낌도 있고요. 기본 샤프트인 투어 AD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무광 재질로 되어 있어서 질감도 좋은 편이고요. 이런 색상도 보기 좋은 편입니다. 기본 그립은 이제 스릭슨 로고가 새겨진 그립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외형적인 모습으로 볼 때 아마도 양산 그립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골프 프라이드 투어 벨벳 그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으로 포함된 헤드 커버도 굉장히 좀 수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 수수해서 좀 만들다 만 느낌도 있고 좀 뭐 하나 빼먹은 느낌도 좀 있습니다. 제가 싫어하는 빨간색이 좀 많이 사용되기도 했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2019년도 신제품 드라이버 치고는 가격적인 면에서 장점이 있는 드라이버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확실한 드로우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어떤 골퍼분들에게는 장점으로 작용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만 도발적인 광고를 먼저 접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성능적인 부분도 그렇고 클럽 디자인도 그렇고 너무 평범하게 느껴집니다. 최근 나오는 클럽들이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다들 비슷하죠. 다들 정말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광고만 봤을 때는 뭔가 좀 특별하고 뭔가 새로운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카본 크라운이 적용된 거를 제외하고는 너무 평범한 모습입니다. 드라이버에 적용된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른 드라이버들에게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신선하지도 않고요. 차라리 신선하고 특별한 면에서는 Z45 시리즈죠. 이 전전 모델인 Z45 시리즈 드라이버들이 훨씬 더 참신한 그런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클럽 디자인 면에서도 훨씬 더 좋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드라이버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